안녕하세요. 미인당입니다. 부동산을 알아보실 때 꼭 확인해야 될 점들을 알아봤어요. 내가 이 집안에서 보이는 것, 우리 눈에 보이는 거, 창문 열면 뭐가 보여요? 뭐 저쪽을 보니까 뭐 산이 보여요. 우리가 창문을 열었을 때 산소가 보이는 집 되게 좋지 않아요. 아파트인데도 저기는 산이 보이고 뭔가 되게 환해. 그런 집들은 되게 좋은 집으로 활용되거든요. 우리가 한 번 이사 가면은 그 집에서 못해도 1, 2년은 살아야 돼. 이사를 다니기가 상당히 어려워요. 그래서 우리 애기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이 집에 살아야 돼, 이런 사람들 되게 많은데 꼭 방향을 보고 가셔야 돼요. 내가 이동할 수 있는 방향이라는 게 있어요. 잠만 자면 꿈을 꿔. 그리고 잠만 자면 가게에 돌려. 이 집에 들어왔는데 애기 아빠가 하는 일마다 안 돼. 그리고 나와 그 집과 그 방향과 모든 것을 확인해야 된다. 이제 부동산 값이 많이 떨어졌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내 집을 하나씩 마련하기도 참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래도 꼭 확인하시고 이렇게 좋은 터 골라서 꼭 좋은 집으로 이사 가서 모두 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미인당이었습니다.